아, 이야.
우와! 우와, 이거 대단하다. 어머.
어, 많이 바뀌셨네.
야, 많이 바뀌셨다.
많이 바뀌셨어.
어서오세요. 예, 이미영 씨.
아.
우와, 웬일이니.
어머. 아. 와.
프랑스인데요, 프랑스.
저 프랑스야, 프랑스.
예, 프랑스 얼굴인데요?
<laughs> 야.
야, 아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야, 그냥 요것만 넣었어도 좋았을 뻔했는데, 이제 코를 진짜 좀 하셨네.
어머, 웬일이니.
네네, 코끝도, 코끝을 했어요.
어, 어, 코끝 좀 하시고.
이, 이 여성들이 가장 좋아하는 코끝이에요.
어.
네네.
약간 그 마늘 쫑지처럼 이렇게 딱 나와 있는 거 있죠.
그죠, 그죠.
턱끝, T골절은, 아, T절골은 뭐예요? 턱끝, T.
턱, 턱끝요.
턱, 턱, 여기 살짝.
아, 여기 이렇게, 여기 살짝.
예.
어, 어.
그럼 주로 눈 아래로 집중적으로 많이 하신 거네요.
네, 스트레스였으니까.
광대는 어떻게 했어요? 광대는? 광대
광대 여기.
여기 나와 있는 거.
는 거야?
네.
깎, 깎은 거죠?
예.
비율에 맞게 이렇게 한 게.
아, 깎았어요?
네.
아.
야.
사각턱 여기 좀 이렇게 깎고. 와.
아, 여기, 여기 들어갔어요?
네.
아하.
어.
여기를 자르려면요. 그, 죄송합니다만은, 그 엘에이 갈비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아니, 그게 뼈 있잖아요.
네.
어.
그 정도의 뼈를 깎아냅니다.
어. 아, 그럼요.
아, 그 두께예요?
그럼요. 그렇지 않고 얼굴이 확 바뀔 수가 없는 거예요.
와.
그렇죠.
그렇죠. 얼마나 아팠을까.
그죠?
전 모르죠. 누워 있었으니까. 전 모르죠. 누워 있었으니까.
그렇죠.
수술하고 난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그럼 모르지 뭐. 그걸 어떻게 알아.
육 개월 정도.
육 개월.
네.
예?
그래요. 누구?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이 과정이 몇 개월 만에 하신 거예요?
지금 저는 회복기간 지금 육 개월째.
육 개월. 아, 육 개월, 이 과정을 다 육 개월 만에 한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한번 자세한 얘기는
어, 한꺼번에 확 했네.
예, 예, 예.
어, 알겠습니다.
저기 나누도록 하고요. 이 사람은 저쪽으로 가세요.
예. 예.
네네. 자, 자리에 일단 앉아주시고요.
아, 이쪽으로. 네.
와, 이미영 씨.
아, 깜짝 놀랐어요.
어, 이 얼굴이 저렇게 바뀌었습니다.
야, 근데 하길 잘했네요. 하길 잘했네요.
네.
<laughs> 어, 어, 아, 그러니까 생각이.
어, 첫 번째 출연자부터 세요. 예. 자, 이제 두 번째 봅니다.
예.
세우는 극복 걸그룹 비주얼녀의 성형 히스토리.
아, 이거 눈이 문제군요. 눈이 포인트네.
예, 예. 근데 얼굴 윤곽은 뭐,
아니야, 근데 얼굴도 있잖아요.
예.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약간 얼, 이
네.
사각, 사각턱인가?
턱도 사각턱이네, 약간.
예, 예, 예.
예.
이분보다
예.
네.
이분이 더 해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보셨어요, 살짝?
<laughs> 아니, 봤어요.
예.
아, 눈이 문제가 아니에요?
아니, 나 눈이 문제예요.
아.
어, 아, 눈 때문에.
아니요, 눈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제 한번 봅시다.
봐요, 봐요.
자, 이분 두 번째.
아, 봐.
아, 눈이
눈이
그 전반적으로 보니까 이분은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이목구비가 다 작네. 음. 입도 조그맣고 코도 작고 눈도 작고.
그러네. 얼굴은 큰데, 그죠?
어, 그래요.
얼굴은. 이분은 지금 나이가 스물네 살이고요.
음. 네.
어, 현재 피팅 모델로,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그냥 과감히 떴습니다.
예.
예.
아,
피팅 모델로 활동하시는 분인데,
양악을 했어요?
양악을 했네요.
양악 수술했고, 쌍꺼풀 했고, 사각했고, 눈 앞트임, 광대, 코 두 번, 턱끝,
양악. 사각, 가, 광대, 아,
잠깐만.
지방이식, 이마에.
인식.
아, 이분 몇 개 한 거야? 여덟 개를 했네?
네.
어. 아, 아홉 개요?
아홉 개 했습니다. 코는 두 차례나 했네요.
아, 그래.
그러니까 이분은 열여덟 살에
네.
음.
코 수술이 처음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이제 양악 수술을 하셨고요. 음. 거기 그때부터 이제 사각 광대 본격적으로 이제 다
다 했네.
자, 이 타이틀이 세우는 극복
하신 겁니다.
세우는 게 아니야. 어.
아닙니까? 이게 세우는 극복 걸그룹 미주련의 성형 히스토리.
예, 예. 그러니까 이,
예, 이게 사실 이게 헤드라인 뽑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어려운 네.
왜냐면 이분들의 자존심도 좀 살려주면서. 근데 제가 봤을 땐 이건 세우는 극복이 아니라 총체적 난국.
네. 네.
총체적 난국.
성취당 나고요.
<laughs> 이게 맞지.
이게 세우는이면 세우는 말 해야 되는데 다 했잖아요. 여덟 개를 했는데.
아니야. 봐봐요. 이분은 봐봐요. 이거.
자, 두 번째 출연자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다솜 씨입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다솜 씨!
다솜 씨, 자, 걸그룹 비주얼이라고 하셨는데, 자, 과연 이 콤플렉스 우승하셨을까?
어?
이야.
우와. 야, 정말 우리나라 성형기술 대단하네.
아. 야, 이거 판타스틱이다, 진짜.
야.
이거 웬일이니?
아니,
야.
어서 오세요. 예, 예.
이러니까 그 중국에서도 말이야, 우리나라 수술하러 오는 거야.
와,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이 얼굴이 이렇게 됐어요?
아니, 이러니까 부모 형제도 못 알아보지.
잠깐만, 자, 잠깐만.
아, 진짜네.
그게 아니고, 이 아니, 난 좀 전에 화장실 가다가 이분을 봤어요.
어. 어.
어.
야, 제가, 야, 참 이쁘신 분이네.
어.
이랬거든요.
예, 예.
근데 이분이 이분이었구나.
와, 아, 완전 지금 연예인이 됐어요, 얼굴이.
야. 진짜.
감사합니다.
어.
우와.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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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뭘 들고 있는 겁니까?
그럼 이도,
이거는, 네, 요거는 눈, 코 맞춘 상태였고요.
예.
어.
그 전에 고등학교 이제 입학 전 사진이거든요.
아, 이때도 조금 손을 댔던 거군요.
네.
손댄 게 이거예요?
손을 댄 거 전에 사진을 봅니다, 그러면.
야.
아, 아, 예.
고등학교 때 사진. 예.
그러니까 완전 생짜 아니에요, 완전.
완전, 완전, 완전 옛날 얼굴.
완전 생짜.
와, 완전히 이름이 달라요.
원초적 얼굴.
아, 그래, 이거, 이거랑 또, 또 차이 나요?
아.
달라요. 사람이
얼마나 달라, 또.
아, 봐봐봐요.
다르다니까요.
와.
이거 봐요.
아.
이거 봐요. 이 얼굴 찾아볼 수 있겠습니까?
어, 여, 여긴 세, 여긴 세우 눈이 많네.
아, 눈이 진짜 작구나. 그리고
진짜.
어, 어.
보니까, 야, 진짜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습니다만, 거의 영정사진이네. 이분은 없어요. 없잖아, 이분은. 이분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아, 미안한 얘기입니다만.
이게 정말 미안합니다만 동창회 나가면 친구들이 못 알아보겠어요.
어. 못 아, 못 알아봐, 진짜.
고등학교 친구들이
아, 그리고 진짜, 그러니까 여긴 진짜 세운 눈이 많네.
오신 분이거든요.
그리고 내가 봤을 때 말이죠.
예.
이 지금 얼굴에 살리기 위해서 옛날에 아주 안 좋았던 아주 후진 사진만 갖고 나오는 것 같아.
네. 음. <laughs> 비, 비,
그래
아이.
비교 많이 되게, 비교 많이 되게.
지금이, 지금 살거든.
다 없애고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그게 아니라, 어.
다음 주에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네. 이건 남겨요. 왜냐면 본인이 누군지 모를 때 한번 봐봐.
그러니까.
그래.
뭔가 특별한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럼. 그럼.
예.
초심을 잃을 때라든지 이럴 때 한번 봐봐.
맞아, 맞아.
내가 이랬었지, 맞아.
그리, 아, 그리고 이 사진이 없을 때 뭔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한 장 정도.
그래. 그래. 이건 봐요.
요거는 가지고 있습니다.
예.